네, 이번에는 댄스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댄스 동작은 뭐 몇 가지 되지 않기 때문에 어, 빠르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동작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을 먼저 삼각형 모양 만들어서 입 앞쪽으로 가져가 주시고요. 자, 고개를 천천히 뒤로 제껴서 뒤쪽으로 한 발, 두 발 걸어간 이후에 정면으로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연속 동작으로 이제 박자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두 번째 동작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두 번째 동작은요, 점프와 함께 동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먼저 팔 동작과 다리 동작으로 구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동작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른팔 구부려서 가슴 앞에, 왼팔 옆쪽으로 밀어주시고요. 자, 똑같은 동작으로 팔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왼팔 가슴 앞에, 오른팔 수평으로. 자, 이때 양쪽 손끝이 천장을 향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되고요. 다시 한번 팔을 바꿔서 첫 번째 동작으로 돌아갑니다. 자, 이후에는요, 양손을 머리로 올려주시면서 반원을 그려서 다시 한번 첫 번째 동작처럼 돌아오시면 됩니다. 한 팔은 가슴 앞쪽으로 가져온 자세, 양, 반대쪽 팔은 쭉 뻗은 상태에서 양쪽 손끝이 천장 위로 올라갈 수 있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양쪽 손목을 아래로 내렸다가 올려주시면 팔 동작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리 동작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손을 허리 위에 올려주시고요. 자, 그 양발을 점프하실 건데요. 먼저 오른쪽 먼저 어, 사십오 도 틀면서 다리를 어깨 너비를 벌려서 점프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 자, 하나. 자, 반대쪽으로 또 둘, 셋, 넷, 제자리. 자, 이렇게 네 번 정도 뛰시면서 연속 동작으로 팔다리 함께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다시 한번 연속 동작으로 구령 없이 전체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세 번째 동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점프 다리 동작은요, 앞선 자세와 동작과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팔과 다리 동작을 동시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하면서 점프해서 몸을 틀어서 사십오 도로 유지해 주시고요. 이때 오른쪽 무릎을 구부리고 왼쪽 다리는 펴주시면 됩니다. 자, 둘. 자, 둘에는 방향만 바꿔서 똑같이 어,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뒷다리는 펴주시고요. 양손은 크로스에서 양쪽 손을 어깨 위로 가져다 주시면 됩니다. 자, 셋. 자, 셋 동작에서는요, 어, 앞쪽 크로스 모양에서 양손을 벌려서 어깨 위로 가져가는 자세를 가져오시면 되고요. 자, 넷.
자, 넷 자세에서는 양손을 위쪽으로 뻗어주시면서 반원을 그려서 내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속 동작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한번 구령 없이 동작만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작.